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오늘 이 시간 함께 하십니다. 어, 오늘 삼월 첫째 주일이죠. 예, 이제 봄이 예, 기지개를 펴는 그러한 시즌이 됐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활짝 펴서 정말로 주의 길을 가는데 늘 평강과 형통이 있기를 바랍니다. 어, 초대 기독교 교부였던 터툴리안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불합리하기 때문에 믿는다라고요. 이 의미는 하나님에 대해 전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의지하며 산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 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은 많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 갈등을 겪지만 그러나 영적, 영적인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일은 지식적으로 무엇을 알아서 되는 게 아닌 거죠. 그러니 가끔 하나님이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그분을 신뢰해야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그 말은 맞지만 우리 신앙인으로서는 그게 쉬운 일만은 아닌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떨어질 때가 있으니까요. 예, 이해가 안 되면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막 기도해도 도무지 또 납득이 안 가면 믿음이 식어질 그런 경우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안 그럴지 모르지만 여러 많은 크리스찬들이 그러한 어, 상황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해야 하지만 많은 경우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그분이 하시는 일을 이해하게 하시고 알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무조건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이해가 되지 않아도 나만 믿고 무조건 따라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시기 전에 알게끔 하시고 이해하게 하신다는 경우들도 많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아모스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시려 하거나 행하신 후에 반드시 그 의미와 뜻을 알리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 예, 이해하지 못할 일들이 그렇게 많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때로 하나님이 불합리하게 보여도 합리적인 분으로 생각하기 위해서는 성경을 봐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세계사 얘기하고 있죠. 민족사, 또 교회사, 개인사를 통틀어 말씀하고 있고 그 의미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속사 속에 구속사가 있는 거죠. 예, 팩트 속에 이벤트가 있는 거죠. 예. 하나님이 그 일을 왜 행하셨는지를 말씀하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게 하시고 불합리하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터툴리안이 말한 나는 불합리하기 때문에 믿는다라고 하는 의미는 자기 머릿속으로 납득이 가지 않을 경우라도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변치 않는다는 말이지 꼭 불합리하게 보여야 믿는다라는 말은 절대 아닌 거죠. 그러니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어떤 때는 있을 법하지 않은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합리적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요. 본문에 보면 오늘 예레미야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 본문을 가지고 나누고 있습니다. 자, 본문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자기 민족 남유다가 바벨론 군사들에 의해서 포위당한 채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는 광경을 바라보면서 고통당하는 상황을 기록한 내용 중에 일부인 것입니다. 성 안에 갇힌 유다 백성들의 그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가난과 전염병으로 죽어갔습니다. 심지어 애가서 사 장 사 절과 십 절에 보면 어린아이들이 먹을 것이 없어요. 그리고 부모가 자식들을 삶아 먹었다 그랬어요. 야, 이거 참, 이거 인간 사회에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 여러분, 북한에도 그런 일이 있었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뭐 이성을 잃어버리는 거죠. 사람들이 한번 제정신을 잃어버리면요, 예, 뭐 가진 짓을 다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정도면 고통이 얼마나 극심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던 유다 백성은 이해할 수가 없었죠. 아무리 죄를 졌어도 그렇지 왜 하나님이 선택된 자기 백성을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하시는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우상숭배하는 이방 민족들로 하여금 유다를 치게 하셔서 이런 유린을 당하게 하시다니 말이죠. 이 정도면 하나님이 불합리하게 보이시지 않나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원망스러울 만도 하지 않나요? 그래도 무조건 믿어라 하는 건가요? 성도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믿어라가 아닙니다. 성경은 아픈 상처와 시련을 무조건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하나님은 당신이 택하신 백성에게 이렇게도 혹독한 저주를 내리셨는지 그 타당성을 봐야 하지 않을까요? 예, 저와 여러분은 그런 경우가 없나요? 주님을 믿고 사는데 이유를 알 수 없는 혹독한 시련이 오는 경우 말입니다. 우리가 이해해 보려고 하나님을 좀 이렇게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해도 도무지 도무지 그게 안 될 때 힘든 거죠. 그죠? 예. 막 기도해도 막 힘이 나지 않고 막 기력이 떨어지고, 잘 믿고 싶은데 잘 믿어지지도 않고, 왜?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 내게 왜 이런 상황이 왔는지. 잘 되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고 자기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이 없는 것 같기도 하거나 멀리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가슴을 치면서 아무리 내가 부족해도 그렇지 이 정도까지 아픔을 당하게 하신다는 말인가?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여러분, 그렇게 절규하신 적이 있나요? 만약 그런 경우가 있다면 그 주님을 이해해 보도록 하심이 어떨까요? 예. 근데 조금 아까 말씀드렸죠. 이해해 보도록 하려고 하는데 이해가 되지 않을 때. 예. 왜 나에게 그러시는 건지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일단은 그렇게 주님은 정당한 분으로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 사람들이 당할 수 있는 일상생활 모든 게 다 성경에 나왔어요. 그 케이스가. 거기에 대한 말씀들이 성경에 다 포괄적으로 나와 있다고요. 어찌 성경을 보시지 않고서 하나님을 이해해 보려고 합니까? 예, 여러분, 목사님의 설교만으로는 모자라요.
여러분, 목사님의 설교는요, 이렇게 모든 성도들에게 다 해당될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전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런데 나에 대한 구체적이고 세밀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기 위해서는 여러분 개인이 성경을 봐야 됩니다. 예. 우리의 영적이고 믿음 있는 합리적인 생각이란 이런 것입니다. 뭐냐 하면, 첫째, 나는 정말로 이해할 수 없고 납득이 안 가도 하나님은 하실 일을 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수긍하는 것입니다. 그게 성경에 나와 있다고요. 두 번째 보면 나에게 닥친 모든 일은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적합한 상황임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게 죄로부터 왔든 아니면 그냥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 주님이 주셨든 나한테 가장 적합한 상황으로 만들어 가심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셋째로 아픔과 시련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며 그 시련 뒤에 반드시 하나님의 영원한 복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충분히 내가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은 믿고 계십니다. 견딜 수 있도록 하신대잖아요. 감당할 만한 시험밖에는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내가 그것을 견딜 것을 주님이 믿으세요. 우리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우리를 믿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욥을 믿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련을 허락하신 거예요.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가끔 흔들려도 하나님은 믿고 계셔요, 우리를. 왜? 그리스도의 성령의 힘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신데, 그분이 보장된 삶을 걷게 하시는데, 그분 스스로가 맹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데요. 여러분, 당연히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믿으시는 거죠. 당신이 하시는 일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녀에게 견딜 만큼 고생의 길을 허락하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하나님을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이해하며 그분을 섬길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이래서 주님이 나에게 이러한 상황을 주셨구나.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관계가 중요하잖아요. 하나님 관계가 중요한데 하나님의 관계가 중요한 만큼 하나님의 생각을 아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그냥 열심히 선교 뛰어다니고 막 교회를 하고 뭐 이제 겉으로 드러난 그러한 주의 사역도 열심히 여러분 감당해야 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그것보다 더, 더 시간을 할애해야 하는 것이 뭐냐 하면 여러분 주님의 생각을 깊이 묵상하는 거예요. 그런 조용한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예, 혼자 있을 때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정말로 영적으로 우리가 성숙하려면 말이 많아서는 안 돼요. 예, 사람들 앞에서도 필요한 말만 하지 정말로 아, 저 사람 말이 정말 맞나라고 묵상을 하게 되잖아요. 늘 생각을 잘해야 돼요. 많이 해야 됩니다. 깊이 해야 됩니다. 거짓 없이 자기를 향해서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기와 대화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성경 말씀과 성령에 의해서 기도하면서 내가 묵상하게 되면요, 하나님의 생각을 합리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예요. 남들은 이해할 수 없다라고 외쳐대지만 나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합리적인 분으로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다. 아, 이래서 주님은 나에게 이러한 상황을 주셨구나. 애가서 사 장 팔 절 십일 절 십삼 절에 보면 유다 백성이 이토록 고생하는 것은 백성의 죄 때문이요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의 죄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따랐던 사람들과 참 선지자 예레미야도 같은 시련을 겪게 되는 거죠. 그런 일이 왕왕 있잖아요. 주변의 사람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시는데 의롭게 사는 사람도 같이 그 아픔을, 그 고통을 겪는단 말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 교회의 타락이다, 부패다, 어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를 주시고 어려움을 주시는데, 여러분 뭐, 뭐 예를 들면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뭐 경제난, 뭐 기후 변화라든가 여러 가지 뭐 인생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당하는 그러한 어려움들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 잘 믿는다고 피해가겠습니까? 예, 같이 겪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내가 죄가 없어도 주변 사람들의 죄와 포악 때문에 함께 고통을 당한다, 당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상히 여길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함께 고난 당할 수 있다는 것은 믿음의 합리적인 생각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거죠. 예레미야도 여러분 참 선지자인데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함께 고통을 당하잖아요. 자기의 민족 유다 백성들과 함께. 예레미야는 고통스러웠죠. 죄로 망해가는 그런 자기 민족을 보고 하나님께 탄원하며 호소했습니다. 애가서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극심한 고통을 당하는 자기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본문 앞에 보면 함께 고통당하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참 이, 이 내 죄로 온 것도 아니고 이게 주변 사람들의 잘못으로 내가 참 힘든 생활을 하고 있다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해하라는 거예요. 당연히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십자가 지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므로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무조건 믿은 것이 아니라 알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믿고 이해했습니다. 그분은 그래도 의로우신 분이시라는 것이죠. 애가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니 여러분, 아무리 이해할 수 없는 시련이 닥쳐와도 주님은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면 그분이 주시는 시련 자체도 정당하다고 우리가 믿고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불합리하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예, 시련이 죄로 인해 왔다면 회개를 통해 주님이 돌이키실 것이고, 연단으로 왔다면 때가 되면 주님이 끝내실 것이기에 우리는 주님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시련을 당하든지 그것이 앞으로 있을 회복으로 이어짐을 논리적으로 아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그의 다른 글 예레미야서에서 자, 다윗 언약을 통한 이스라엘의 회복과 구원을 주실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희망을 몰랐던 예레미야가 아닙니다. 예, 아브라함 때부터 내려온 그분의 약속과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분의 신실하심을 합리적으로 안 것입니다. 다윗 언약을 통해서 약속한 그러한 약속, 말씀, 맹세를 예레미야는 자기 예레미야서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알았던 거죠. 이 예레미야 애가서는 별로 희망적인 말이 나오진 않지만, 근데 예레미야서는 말이죠, 그걸 잔뜩 기록하고 있어요. 심판을 얘기하는 것 같으면서도 희망을 얘기하고, 그러나 하나님은 예, 이럴 수밖에 없다라는 심판을 또 얘기한 다음에 또 희망을 얘기하고, 결국 희망으로 끝나잖아요. 하나님은, 아, 예레미야는 그걸 믿은 거예요. 알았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구나라고 이해했던 거예요. 뭐죠? 고난을 주시지만 그러나 그 고난은 희망과 구원을 위한 것임을 이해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걸 이해하면 말이죠, 하나님이 불합리하게 느껴지겠어요?
그러니 그분이 주신 환난은 이해하지 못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분의 신실하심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팔 절 보세요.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하나님을 불합리하기 때문에 믿는다라든가, 예, 이해할 수 없어도 그분을 신뢰한다고 하는 사람은 주님이 주신 짐을 잠잠히 메고 있는 것이 얼마 가지 못해요. 아, 이해하지 못해도 잠깐 그분 믿어야 돼. 아, 납득이 안 가도. 여러분, 맞는 말이에요. 그거는 우리가 매사에 주님을 다 이해할 수 없으니까 말이죠. 예, 우리는 항상 주님을 믿고 의지해야죠. 예, 예, 그래서 터툴리안이 얘기한 것은 그 얘기입니다. 아, 이해하지 못할 순간순간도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예, 그분은 옳기 때문에. 그런데 말이죠, 마냥 그렇게 하다가는 우리 믿음이 떨어져요. 제가 여태까지 말씀 전하면서 그 맥을 말씀, 예, 전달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가운데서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러면서도 성경을 통해서 또한 기도를 통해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이해하도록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계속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계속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이면 계속 주님을 의지하지 못해요. 우리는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은요, 여러분 신뢰할 수 없게 돼 있어요. 이해해도 믿기 어려운데, 예, 여러분 이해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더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알 수 없는 분을 우리가 어떻게 끝까지 따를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따르고 섬길 수 있도록 충분히 당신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해하게 하셨습니다. 합리적으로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예, 유다 백성이 당하는 고난이 합리적이지 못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든 과정을 걷게 하신다면 하나님이 정당하게 주신 것이니 잠잠히 메고 있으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믿음 아닌가요? 아무 생각 없이 주여 믿습니다, 해결해 주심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그것만 믿음이 아니죠. 그렇게만 하면 오히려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어떤 일을 당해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정당하다고 받아들이는 것이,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믿음이죠.
예, 그게 믿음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더라도 모든 환경은 하나님이 정당하게 주셨음을 믿으십시오. 죄로부터 왔든 아니든 간에 잠잠히 그 짐을 지고 계십시오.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이 왜 그런 일을 당하게 하시는지를 이해하십시오. 그러니 우리가 환난이 왔으면 환난을 좀 피해가게 해달라고, 환난을 좀 이렇게 없애달라고 기도는 할 수 있죠. 예, 그렇게 기도 우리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문제 해결해 달라고. 그런데 계속 환난이 계속되면 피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해서 어느 정도 기간에 그런 아픔의 고난의 기간을 주셨다면, 하나님이 정당한 이유로 주셨다면 왜 피하려고 하세요? 예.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는 경우를 봤어요. 어떤 장로님이 회사에서 비리를 저질러 가지고 감옥에 갔어요. 그래서 이제 그 거기 교인들이 하, 빨리 감옥에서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죠. 예. 여러분 이해합니다. 빨리 감옥에서 나오게 해달라고. 뭐 그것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 나라법도 하나님이 세우신 법인데 여러분 정당한 형량을 받고 나와야죠. 왜 빨리 나오라고만 그렇게 기도합니까? 이렇게 기도하는 게 옳지 않겠어요? 주님, 그 장로님이 감옥에 갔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형량을 마칠 때까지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회개할 것이시면 회개하고 정말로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돼서 나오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함께 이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러한 방향으로 나가야죠. 무조건 법을 피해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능사입니까? 여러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해서 어떤 연단과 시련을 주셨다면 피해가게 해달라고 없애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주님이여, 주님께서 주신 것은 정당함을 믿나이다. 왜 내게 이러한 아픔을 주셨는지 그 이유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내가 견딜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라고 말이죠. 그래야 믿음 아닌가요? 예. 자, 그러므로 억울한 일을 당했든지 어떤 일을 당했을지라도 하나님이 왜 그런 일을 당하게 하시는지 여러분 기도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은 다 합리적임을 고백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신앙인은 이 땅에서의 복으로 배부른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어떤 일이든 간에 그것으로 배부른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죠. 예, 그러니 주님께, 주님 때문에 수치를 당하고 손가락질을 받았다면 그것으로 먹고 사는 거예요, 크리스찬들은. 주님이 그러셨잖아요. 내 이름으로 핍박받은 사람들은 하늘나라의 상급이 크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이것이 크리스천의 사는 방법이죠. 주님 때문에 내가 욕을 당해서 그것으로 배부르게 여긴다면 얼마나 이것이 믿음의 복이겠습니까? 여러분, 유다 백성들이 자기들 죄 때문에 바벨론으로부터 이런 고통을 당해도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유다 백성을 깨우게 하시기 위해서, 나중에 그 다윗 언약을 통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 시련을 겪게 하신 거죠. 그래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걸로 먹고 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본문 삼십 절에 말씀합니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배불릴지어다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시련을 감사히 여기고 그것으로 먹고 사는 거예요. 누가 나를 때리고 욕하고 힘들게 하면 기쁘게 여기는 거예요. 그걸로 내가 산다, 내가 배부르다, 이렇게 여기고 살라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인한 진정한 배부름을 주시려고, 또한 상급과 풍부한 영적 재산을 주시려고 가끔씩 당신의 자녀들로 하여금 세상으로부터 욕을 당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세상에서 치욕을 당하면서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것은 그것을 당하게 하시는 주님은 합리적인 분으로 믿기 때문이에요. 아, 이해할 수 없다. 왜 주님이 나한테 이러는지 이럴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정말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요, 뭐든지 하나님을 아, 여러분 정당하신 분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의 자유함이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치욕을 당하시고 그것으로 배부르신 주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주님 때문에 당하는 굴욕도 마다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렇게 여기는 거죠. 내 자신을 내가 믿음으로 살고 있구나. 내가 뭐, 뭐 사람들에게 뭐 베풀고 주의 일을 열심히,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하면서 어, 나는 주님의 사람이구나라고 느낄 수 있겠죠. 예, 우리는 그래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정말 주님의 사람이구나라고 정말로 절대적으로 느끼는 순간은 주님의 이름 때문에 사람들에게 욕을 당하는 그 순간순간이에요. 주님이 주신 환경 때문에 내가 어려워할 때 그것을 견디며 사는 순간순간들이에요. 아, 내가 그래도 견디고 있구나. 그래도 나는 주님을 믿고 있구나.
여러분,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라고요. 예. 치욕을 받아들이는 믿음의 사람을 주님이 긍휼히 여기십니다. 삼십일 절부터 보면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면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우리가 당하는 시련을 보고 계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걸 알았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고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성도 여러분, 본심이 아니신데 우리에게 치욕을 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나요? 그분의 본심이 아닌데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실 때가 있다는 것은 반드시 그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사랑하시기에 당신의 자녀가 치욕당하는 것을 허락하신다면 그것을 허락하시는 주님의 심정, 눈물을 흘리면서 회초리를 드시는 어머니의 심정일 것입니다. 반드시 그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불합리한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를 매우 사랑하시고 가장 합리적으로 이성과 상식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에 우리가 그분을 믿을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신앙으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뜻을 잘 생각하면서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찬송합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